안녕하십니까. 저는 뉴진랜드 살고 있는 유은진 어, 목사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목사님, 조셉 프린스 목사님은 싱가포르 뉴 크리에이션 철치에서 시무하시고 계시는 목사님이신데요. 자, 이분은 정말 그 복음의 은혜에 대한 어, 정말 그 혁명적인 그런 설교로 어, 많은 사람들에게 어, 감명을 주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정확하게 율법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 그것을 어 설교하시는 목사님이십니다. 제가 특별히 이 목사님을 상당히 존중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그 성령으로 통한 그 복음에 대한 계시를 정확하게 알고 그 복음의 그 영적인 그런 그 영적인 코드가 저랑 너무나도 잘 맞다고 해야 될까요? 정말 그런 그 레벨레이션 어, 게시가 함께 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특별히 소개시켜드릴 것입니다. 은혜 많이 받으시고 복음과 율법을 정확하게 알고 우리 한국 교회 율법주의적인 신앙이 정말 이 설교로 인해서 변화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Love you all. 여러분 사랑합니다. 예, 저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자, 여러분의 그 함성을 자, 두 배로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가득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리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이것은 이 모두 하나님 덕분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은 모든 면에서 아름다우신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이 강하실 때에는 예수님께서 강하실 때에는 하나님은 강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절대로 우리를 상처 주지 않습니다. When he is kind, he's not soft. 그리고 예수님이 친절하실 때 예수님은 절대로 부드러운 것뿐만은 아닙니다. He's steel and velvet. 예수님은 강철 같으시며 동시에 벨벳같이 부드러우신 분이십니다. s e v n and king. 그는 종이시며 그는 왕이십니다. 그는 모든 면에서 아름다우신 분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앉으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 사랑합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저를 항상 사랑하는, 그 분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I'm good, and I'm bad. 제가 나쁠 때나 착할 때나 말입니다. When I'm bad, I'm good. 제가 어쩔 때는 나쁘지만 그것은 좋은 면도 있어요. She's 그녀는 복받았습니다. 저희 사랑스러운 Are ah, they 네, Wendy? My beautiful, daughter, Jessica. My beautiful daughter Jessica. You know, it's a real honor and privilege for me to be here. I won't say that. 여러분, 제가 여기 에온 것은 너무나도 큰특권입니다 no 여러분, 미국에는 정말 너무나도 저명하고 뛰어나신설교자들이많이있습니다 so 그래서 조가 목사님과 빅토리아께서 저를 초대했을 때이건 no 절대로 저에게 작은일이아닙니다 저는 그것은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저는 어, 겸손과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Sure 어, 제가 잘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You know, I, 여러분 조의 목사님과 저는 매우 많은 공통점이 있죠. 우리는 은혜와 소망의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We have beautiful wives. 우리는 아름다운 아내를 가지고 있죠. Lovely daughters. 아름다운 딸들과 He has a handsome boy? 그리고 조엘은 아주 잘생긴 아들도 있지 않습니까? The doctor s tells u that 70% my next child might be a boy. 그리고 어, 의사가 말하기를 다음 제가 가질 아이는 70% 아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큰 공통점은 We are both darn good 우리 둘다 너무 나도 잘생겼다는 것입니다. <laughs> 적어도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So much 아, 제가 좀, 어, 겸손한 것좀 합니다. <laughs> <laughs> 여러분, 말씀드릴 준비가 되셨습니까 <laughs> 요한복음 1장 17절. 제가 가장 좋아하는 구절입니다. 율법은 모세에 의해 주어졌지만 하지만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왔도다. The law was given. 여러분, 율법은 주어진 것입니다. You can give from a distance. 무엇인가를 여러분 멀리서 줄수 있습니다. I could send a DVD of myself from Singapore. 제가 DVD를 싱가포르에서 여러분께 보낼 수 있었지만, 제가 직접 오지 않았습니까? Grace and truth came. 여러분 은혜와 진리께서 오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말입니다. 율법은 종을 통해서 주어진 것이지만, 은혜는 아들을 통해서 오신 것입니다. The law talks about what men ought to be. 율법은 인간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은혜는 하나님이 누구신지 계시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행한 첫 번째 기적에서 그는 물을 피로 바꾸었습니다. 그것은 죽음을 일으킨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첫 번째 은혜에서 예수님은 물을 포도주로 바꾸셨습니다. 그것은 생명과 경축을 일으키신 것입니다. 율법 아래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를 요구하시는데, from sinfully bankrupt men. 그것은 완전히 의해서 파산한 인간에게서 말입니다. 하지만 은혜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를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은 어디 아래 있기를 원하십니까? 저도 여러분이 그럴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오늘날 매우 혼돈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율법과 은혜를 섞고 있는데, 약간은 율법을, 약간은 은혜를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술 즉, 은혜를 헌부대, 즉, 율법에 담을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세주리 발효되면 여러분은 둘다를 잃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Now, law, said, no <웃음> <웃음> 자, 율법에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 죄를 절대로 간과하지 않고 묻대 너희를 3대와 4대에 이르게 하겠다고 하셨지만, 하지만 은혜에서는 내가 너의 불의에 대해서 자비를 베풀 때 너의 죄를 더 이상 기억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Change. 여러분, 이것은 변화된 것입니다. 이것은 변화된 것입니다. 교회, 이건 모두 예수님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아직까지도 율법을, 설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도 하나님께 순정하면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복을 주시고 너희들이 불순정한다면 하나님이 너희에게 저지를 내리실 거라고 말합니다. It so right, but it's so 이 말은 그럴듯하게 들리지만 매우 위험한 것입니다. 지금 오늘 우리는 완전한 의의를 가지고 있지 않지만 우리는 지금 매우 복을 받았습니다. 나와 조의 목사님이 그것을 증거해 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노력하지 않은 우리가 받을 자격이 없는 우리가 얻지 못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인 것입니다. 아멘